그림이 뒤에도 있나요? 네, 있어요. 아, 그러면 그거는 삼만 원이고 더 녹아시면 돼요.
어, 이쁘네.
봉투 거기다 좀 넣어달라고 하세요.
티가 굉장히 이쁜 게 있는데 그거 좀 찍어주세요.
근데 요거
내가 케이스 안 뺐나? 안 뺐을 걸 아마. 매장에서. 매장에 샘플 들고 나온 거라.
이십이 기 화이팅!
샌드위치 사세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사세요.
뭐, 뭘로 갖다 달라고? 어, 그래.
전임 교무장이거든요. 어, 아시, 아시,
아, 여기도 좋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의자야. 여기다 하면.
그러니까 이쁜 애들만 찍은 것 같아.
어느 아, 정말. 어느 거 거예요?
예? 아, 왜 그래? 잘 나왔어. 얼굴 보여줘.
화이팅!
아, 어떡하니? 똑같은. 오반 화이팅!
이십삼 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 번이네? 칠 번.
좀 받아라. 오케이, thank you. 이십구 기, 예. 창덕의 이십구 기 파이팅.
물물 교환해야지, 물물 교환.
멋있다. 예, 미연아 이거. 눈 떠, 너나 눈 떠, 눈 떠, 눈 떠. 너만 뜨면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너만 뜨면 돼. 너만 뜨면 돼. 이게 지금 뭐야?
몇 개세요, 몇 개?
오늘 네, 많이 팔아 많이 샀습니다.
장난감이 너무 많이 팔렸어요. 한 사람이 한 육십만 원어치도 사갔어요.
아니요, 물건들이 다 좋아요.
<laughs> 질이 좋대요.
가방 여기다 놨는데. 네, 볼게요. 마음에 들어?
자. 자, 여기 보시고요.
턱을 깎지 마시라고.
네, 깎지 마세요.
어, 내가 이거 뭐
진짜로 진짜로 얘가 고삼 때 내 짝이었잖아.
아니, 그것까지
그럼 그렇게 해달라 그럴까? 음, 조금 밝아지고 붉은 샘플 찍은 사진 다 그 홈페이지 거기에 다 올려주실 거예요.
아,
아 지금 파, 아 지금 바자에서 파시.
아, 그럼
아, 옆에 팔아요. 만 삼천 원, 이건 오천 원이에요. 지금 까지 그게
안 하고
뭘 난리가 나. 잘라서 드세요. 그러지. 어머 굉장히 크고 나가서 사 드세요. 이러면 돼. 그런 젊은 사람들이 이쁘게 웃으면서 그렇게 말해봐. 어머 그래 나가서 사 먹자 얘 이런다니까.
그랬어요?
야, 이거 쭈구리 사래. 쭈구리.
아, 이거 여기 파는 거예요?
원장
여기 있어요, 여기.
바로 옆에 있어.
사이즈 같은데 이렇게 달라.
이게 몇, 몇,
그렇지. 뚱뚱한 사람과
아, 이게 one size예요?
One size.
허리 사이즈.
입은 모양에 따라 달라.
이게
이거 같은 건데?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같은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미애 씨 애교.
여기, 여기 카메라. 하나, 둘, 셋.
끼팽이에요.
하나, 둘, 셋.
아유, 웃긴다.
야야야, 빨리
왜 이렇게 오십만 원을 붙이고 싶지?
근데 십만 원이 안 되지.
아니. 아, 여기, 어머 십오만 왜 백오십만 원으로 영이 하나 더
예, 예, 저거
아니, 근데 이거를
주름살 안 나오게.
요, 요, 햇빛 다 둘이 다 들어와야
네 손 쳐.
햇빛 아니 어, 조금 더 이쪽으로 와.
뭐 스낵 찍는 거야?
음.
앞다리 앞다리.